예, 저희들 오늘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본문 가지고 구원의 계획표 네 번째 시간으로 초막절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들 지난 시간까지 이스라엘의 일곱 절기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정하시고 그 일곱 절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들을 잘 드러내 주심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일곱 개의 절기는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그 다음에 오순절이 있고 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 있었습니다. 총 이렇게 일곱 개의 절기가 있지만 그 중간에 있는 바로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이라는 그 삼 대 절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세 개의 구간이 나눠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창조가 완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의 완전수인 그 일곱이라는 숫자가 가진 의미처럼 이러한 일곱 개의 절기가 주님의 완전한 그 구원의 계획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미들을 생각해 보면 유월절은 죄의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래서 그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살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을 잘 드러냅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이제 그 구원을 받은 백성들, 이제 거듭난 삶을 시작한 백성들이 이 땅에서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 알려주는 절기였습니다. 세 번째 초실절은 잠자는 자들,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전에 죽었던 모든 신자들, 그래서 그 자고 있던 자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활할 것인데 나중에 최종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부활을 할 것인지에 대해 예수님을 통해 첫 열매로 예수님이 처음으로 부활하심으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오순절은 바로 이 하나님이 다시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그 최종 부활을 주님을 믿는 우리들 모두가 동일하게 경험할 것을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보증해 주신 날입니다. 다섯 번째로 나팔절은 새해 첫날이면서 송구영신의 의미처럼 마지막 날도 되는 이 나팔절을 일 년의 주기의 시작과 끝으로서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시작과 끝의 의미를 말해주는 절기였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성경에서 다양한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그 나팔 소리를 통해 우리는 이 나팔 소리가 주님의 역사를 우리들에게 청각적으로 들려주는 도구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섯 번째로 대속죄일은 최후의 심판을 보여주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최후의 심판이 있을 때 주님을 믿는 백성들은 구원을 받는 것이고 반대로 죄인들은 영원한 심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곱 번째로 초막절은 이 땅에서 초막, 텐트라는 뜻이죠. 임시적인 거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땅에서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해서 영원한 집인 그 하늘 처소를 다 마련하신 후에 아버지께서 보내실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은 수장절이라는 이름도 함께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로부터 시작된 영적 말세, 말세가 바로 여름이라는 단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여름에서부터 시작한, 그래서 마지막 그 모든 것들의 이 절기가 끝나는 주님의 그 재림의 날까지 우리가 이 주님 안에서 맺은 모든 성령의 열매들을 창고에 가지고 들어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창조하시고 우리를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하나님의 최종 목적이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우리와 영원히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 목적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무너졌는데 이것을 다시 어떻게 세워 가실 것인가, 그에 대한 그 큰 그림을 이 일곱 절기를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마지막 초막절은 모든 절기가 끝나는 그런 구원의 완성을 우리들에게 드러내는 만큼 다른 절기들보다 추가적인 절차들이 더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이 절기들의, 이 초막절의 추가적인 절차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초막절은 그곳에서 행해지는 것들이 다양한데 초막절이 마지막인 만큼 초막절은 의미도 여러 가지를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첫째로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이 땅의 모든 삶을 마치고 우리가 예수님과 동일한 부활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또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가 신랑이신 그리스도와 천국 혼인잔치를 갖는 기쁨의 날입니다. 그리고 수장절이 의미했던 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가 거둔 모든 영적 열매들을 다 가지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저장하는, 창고에 저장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우리들에게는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실 초막절이면 정말 구원의 완성이 그때 이루어진다고 우리가 확신하며 바라볼 때 바로 우리는 그때부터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는 정말 가장 기쁘고 뜻깊은 날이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감당하며 살았던 고난이나 핍박, 모든 서름과 억울함들이 영원히 완전하게 사라지는 날입니다. 이 초막절은 칠 일 동안 지켜집니다. 이것을 기간상으로만 보면 무교절하고 같습니다. 근데 무교절과 달리 초막절은 마지막 절기였기에 좀 더 특별한 세 가지의 행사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초막절엔 다른 모든 절기들과 확연히 구분되는 두드러진 특징도 있었습니다. 첫째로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전을 방문하는 모든 순례객들에게 성전 전체를 전면 개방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한번 성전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 그림은 예수님 당시에 있던 성전을 그려놓은 것이죠. 저 가운데 있는 저 건물, 겉에 벽 둘러놓은 벽이 아니라 가운데 있는 건물이 성전인데, 본래는 스룹바벨이, 저희들이 에스라서에서 지금 살펴보는 그 스룹바벨이 세운 그 이 차 성전을 헤롯이 증축해 놓은 모습입니다. 근데 이 성전 안에는 뜰이라는 이름을 가진 총 네 개의 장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성전 건물이 있고 이 바깥쪽에 제가 지금 푸른색으로 색칠해 놓은 이 부분이 이방인의 뜰입니다. 그리고 성전 안으로 우리가 조금 더 가까이 들어가 보면 성전 내부에 입구에 제일 앞에 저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게 여인들의 뜰입니다. 또 같은 공간 안에서 이제 지나서 들어가면 그곳에 이스라엘의 뜰이 나오고, 이스라엘 뜰이 있지만 그 공간 안에 저 안에 제단이라고 써 있는 번제단이 있는 곳이 있는데 그 가장 안쪽 성소와 지금 저 건물인 지성소에 가까이 가면 그쪽은 제사장의 뜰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총 네 개의 뜰이죠. 그러나 제사장이 아닌 이상 일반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는 크게 세 부분입니다. 이방인의 뜰, 여인들의 뜰, 그리고 이스라엘의 뜰입니다. 이렇게 이 뜰을 세 개로 구분해 놓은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다고 그들의 이름과 함께 구분을 지어 놓은 것이죠. 그러나 이방인들의 경우에는 이름이 이방인들의 뜰일 뿐이지 사실 이방인들은 성전의 어떤 그 속해 있는 그 뜰을 영역으로 볼 수 없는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저희들 같은 이방인이면 모를까, 예수님 시대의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전혀 몰랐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그냥 성전 안으로 아예 들어올 수 없게 막아놓았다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여인들의 뜰까지 들어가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성인 남성들은 번제단 앞에 있는 성전 마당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마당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토록 철저히 구분했던 이 모든 공간들이 초막절에만큼은 모든 경계를 없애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도 이스라엘의 뜰까지만 가는 게 아니라 가장 깊은 곳에 있었던 제사장의 뜰까지 완전히 개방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곳은 오직 직무를 맡은 제사장들 외에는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 없는 거룩한 공간이지 않습니까? 그 거룩함 때문에 함부로 들어가지 못하게 했던 것이잖아요. 근데 오직 이 초막절 칠 일 기간 동안에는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는 모든 순례객들이 이곳에 들어올 수 있도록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무슨 뜻입니까? 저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듯이 이 초막절이 하나님의 모든 구원 계획이 완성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이 초막절에는 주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백성들이 그 어떤 차별도 없이 모두가 평등하게 마치 최초의 아담이 누렸던 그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이 땅에서부터 경험하고 그런 삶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 천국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은 천국 잔치의 날이기 때문에 진정 이 동일한 기쁨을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는 축제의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평소에는 절대로 못 들어가는 장소를 일 년에 한 번 들어가서 볼 수 있다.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가슴이 벅차고 감격스러운 일이지 않겠습니까? 아마 저 같으면 어떻게 해서든지라도 그날에는 꼭 한번 가보지 않았을까? 호기심 있는 사람들은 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든 구역들을 다 개방해 놓고 이 성전 마당, 그 제사장의 뜰까지 다 개방해 놓고 그 안에서 어떤 특별한 행사들을 진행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행사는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심어 놓는 행사였습니다. 예루살렘 서쪽에 있는 못자라는 마을로 가서 그 시내가에서 버드나무 가지를 꺾습니다. 못자는 샘의 근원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막 안에서 서쪽은 지성소의 방향을 뜻합니다. 그렇게 꺾어온 버드나무 가지를 번제단 곁에 다시 심습니다. 여러분, 버드나무는 물이 없으면 금세 말라 죽습니다. 그만큼 물에 민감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가지를 이 나무에서 꺾어내면 그 순간부터 바로 죽어가고 그렇게 단 하루 만에 말라 비틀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못 자라는 마을, 이름 샘의 근원에서 꺾인 후에 성전 마당에 심기어 말라 죽어가는 그 버드나무 가지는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영적 모습을 대변하는 나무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버드나무의 모습을 보면 저희들은 자연스럽게 시편 일 편의 말씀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본래는 시냇가에 심겨져서 그 물을 먹고 잘 커야 되고 그래서 그 생명을 유지해야 되는 나무가 지금 원나무에서 그 가지가 뜯겨져 나왔습니다. 그렇게 아무런 물도 공급받지 못한 채 그 메마른 땅에서 단 하루 만에 말라 죽어갑니다. 이처럼 주님의 백성들에게 있어 언제나 주님과 함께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형통함입니다. 그런데 이때만은 완전히 개방된 성전 안에다가 그 번제단 곁에 심어놓은 그 버드나무 주변을 제사장을 앞세우는 순례객들이 그 제단과 나무 주위를 매일 돌면서 시편을 낭송합니다. 이것이 바로 초막절의 특별한 첫 번째 행사입니다. 이때 버드나무 가지를 돌면서 그 주위를 돌며 한 목소리로 낭송하는 시편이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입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지금 이곳에 나오는 여호와여 구하옵나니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호시아나이고 이제 구원하소서가 그 유명한 호산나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연유로 호산나라는 단어는 초막절에 그 번제단 곁에 심겨진 버드나무의 별칭으로, 별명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이 의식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저희들에게 갖는 그 의미가 정확하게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저희들 시편 일 편에 이 형통하게 하소서에서 그 정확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 방울의 물이 없어서 말라 죽어가는 그 버드나무 가지처럼 원래 샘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짓고 떨어져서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 주님과 멀어진 채 살아가는 우리들, 영적 사망 가운데 살아가며 고통하는 그 우리들, 그래서 한 방울의 물이라도 달라고, 제발 우리를 이제는 구원해 달라고 그 완전하신 하나님께 그 구원의 역사를 눈물로 간구하는 모습입니다. 백성들은 이 초막절 행사를 육 일 동안 반복했습니다. 초막절은 칠 일인데 육 일 동안 새로 아침에 가서 하루 만에 말라 죽으니까 꺾어다가 다시 세우고 시편을 낭송하며 주위를 한 바퀴 돌고, 그래서 그 다음날 다시 또 가서 꺾어다가 또 세우고 또 한 바퀴 도는 일을 육 일 동안 합니다.
육 일 동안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칠 일째에는 그 방식이 약간 다릅니다. 마치 예전 여리고성 전투와도 같이 그 주의를 한 바퀴가 아니라 일곱 바퀴를 돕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저희들 오순절이 그 사십구라는 숫자가 칠, 안식일을 일곱 번 지난 다음에 오순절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완전수인 칠에 또 완전수를 곱하면 완전수의 완전수는 최종적인 성취를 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끝이고 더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 초막절에 마지막 칠 일째에 일곱 번을 돌므로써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하나님께 계속해서 나를 구원해달라고 부르는 그 최종적인 구원의 완성의 역사가 그때 이루어짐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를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아멘. 여러분, 지금의 이 시편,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갔을 때 거기서 지은 지금 그 시편의 내용을 지금 이곳에 기록한 것입니다. 여기서 시온이라는 명칭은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가르치거나 아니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부르던 별칭입니다. 근데 지금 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그들의 고향을 그리워하면서 슬퍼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저희들이 이스라엘의 절기들 지금 왜 살펴보고 있습니까? 바벨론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칠십 년 살고 귀환을 했는데 와서 이들이 초막절을 거기서 다시 지켰다라는 그 의미를 깨닫기 위해서 저희들 시작했던 일곱 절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의 이 삼 절을 보면 어떻습니까? 나라를 잃어버리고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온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바벨론 사람들이 억지로 노래를 시키는 거예요. 야, 너네 거기 시온에서 불렀던 신나는 노래, 기쁨의 노래 한 곡 좀 뽑아봐라. 이렇게 지금 억지로 이 노래를 강제로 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향한 조롱이고 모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이 바벨론의 강가로 나와서 고향을 기억하며 울고 있습니다.
일 절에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라는 표현을 볼 때 이런 일이 단 한 번 있었던 게 아니라 여러 강변에서 자주 있었던 이들의 지금 이런 아픈 기억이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버드나무에 뭐를 걸었다고 합니까? 수금을 걸었다 그러잖아요. 이 버드나무, 시냇가에 붙어 있지 않으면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그 버드나무, 그런 버드나무 같은 우리들이 지금 하나님과 떨어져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 슬픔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여기서 그 시온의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느냐? 그 버드나무에다 내 악기를 걸어놓는 것이죠. 마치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이렇게 연주하시는 분이 음악계를 떠났어요. 그러면 그 악기를 거기다 이렇게 탁 놓고 가는 것처럼 지금 내가 찬양할 수 있는 이 수금을 탈 수 있는 자리는 바로 시냇가에 있는 버드나무일 때 내가 부를 수 있다라는 의미로 수금을 거기다 걸었다라는 표현을 지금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 주어를 우리들이라는 주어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비단 시인인 한 명에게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경험했던 슬픔이고 그들 모두의 치욕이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상황들 저희들이 보면 너무 슬프죠. 가슴 아프죠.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고 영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것은 분명히 주님이 베푸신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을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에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면 불평부터 늘어놓습니다. 이스라엘도 그랬죠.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느냐고, 왜 내가 도대체 뭘 그렇게 잘못해서 나를 이렇게 멸망하게까지 하시느냐고 그들은 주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애가 있어요. 근데 애가 이렇게 길을 걸어가는데 좋다고 걸어가요. 거기만 가고 싶대요. 근데 이렇게 끝에 가면 절벽입니다. 절벽이 있는 걸 부모는 알아요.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 그 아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두시겠습니까? 계속 고집을 피워도 뭐 다리를 부러뜨리든 어떻게 해서든지 거기를 못 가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내가 아이 다리를 부러뜨리는 게 좋아서 부러뜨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기 자식을 좋아서 때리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차라리 내가 맞지라는 생각을 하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아이들을 훈계하고 교훈하고 책망하는 것처럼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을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누구나 아프다는 것이죠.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성경에서 하나님 소개할 때 저는 이거 보면서 와, 진짜 소개가 이렇게 길구나라고 생각한 말씀이 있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는 분입니다. 근데 지금 이 하나님이 소개에 넘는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런 분이 지금 이스라엘에게 바벨론 칠십 년이라는 포로 기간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최종적인 방법으로 그들이 그 과오를 깨닫고 이렇게 울며 회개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시간 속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이 어려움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바벨론의 여러 강가에서 울며 회개했던 그 이스라엘을 약속하신 칠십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회복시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곁에 있어야 된다고 지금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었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건물이 하나님이 아니라 그 건물을 통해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그들이 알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예루살렘의 의미는 평화의 땅입니다. 그런데 범죄해서 지금 하나님의 품으로부터 떨어진, 성전을 잃어버린 그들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 온전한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칠 편 사 절에 뭐라 그럽니까? 그들은 한탄합니다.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 낯선 땅에서 그 시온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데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형통함의 기쁨으로 부르는 그 기쁨의 찬양을 어떻게 부를 수 있느냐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희들 초막절에 특별한 세 가지 행사 중에 그 첫 번째에 해당하는 버드나무 가지를 꺾는 형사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시냇가에서 뽑아다가 부러뜨려다가 마른 땅에 심으면 채 하루도 가지 않고 죽어버리는 그 버드나무, 바로 우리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공급처이신 하나님, 우리라는 버드나무 가지의 샘의 근원이 되셔서 그 주님의 물을 받아야만, 생수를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지금 처절한 죄인된 우리들의 모습을 이 버드나무가 형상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과 떨어져서 죽어가는 영혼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너무 당연하고 쉬운 질문이죠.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주님의 임재를 상징했던 성전의 회복이 이 해답이었습니다. 또 지금의 저희들에겐 생명의 주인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구약시대에는 성막에서 성전으로, 성전에선 성전이신 예수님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그 성전이신 성령께서 우리와 지금 함께하심으로 우리도 성전이 되었습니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은 성전을 잃어버렸지만 지금의 저희들은 다시는 주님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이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영원한 약속을 주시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형통함은 세상의 성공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의 형통함은 주님과 함께함입니다. 우리가 주님 곁에 언제나 심겨져 있는 시절을 쫓아 절대로 마르지 않고 열매를 맺는 그 시냇가의 버드나무로 살 수 있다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의 목적임을 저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함으로 다시 시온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초막절을 지키며 기쁨의 찬양을 이제 다시 불렀을 것입니다. 그러니 저희들도 이 세상에서 아무리 힘들고 고되다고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는 이 형통함을 우리들이 이미 받았으니까 저희들 오늘도 기쁨의 찬양을 드리며 매일 감사하고 이것이 최고의 축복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